금융이라는 게 언제까지 제도권에 묶여야 하나. 금융의 민영화라고 하는 게 아마도 비트코인으로 아마 대변되는 것 같아. 돈이라는 게 재화를 바꾸려고 하는 통화가 처음에 생기다가 대출이라든지 이런 신용이 생기는 거고, 그 신용사회가 지나다 보니까 스마트폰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모든 게 연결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연결하기 시작하면은 핸드폰으로 쇼핑도 하고 결제도 하고 입금도 하고 송금도 하고 이체 월급도 받는다 이거지. 그러면은 입금, 송금, 이체를 한다 그러면 부동산도 살 수도 있고 쇼핑을 해서 할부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서 카드사에서 주는 마일리지를 카카오톡 포인트로 받아가지고 이모티콘을 산다거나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제도권에서는 은행 계좌가 있어야 되잖아. 페이에 접속하려고 그러면 은행 계좌에 연결돼야 돼. 근데 나는 여기서 왜 못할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 뭐가 있냐면, 카카오페이 자체가 은행 계좌처럼 그냥 이게 하나의 계좌를 만들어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하거든. 근데 이제 통장에서 이렇게 종이 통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입출금 이렇게 따따따딱 찍히던 게 이제 언젠가는 이제 스마트폰, 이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던 거, 거기에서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바뀌더라 이거야. 근데 우리는 이렇게 발달, 발전했다고 치면 이런 금융 서비스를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지만 핸드폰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대표적으로 남미, 뭐 아프리카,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뭐, 뭐 동남아시아 중에서도 이제 좀 이런 게 발전이 덜 된 나라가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이 나라들에게 은행이라든지 증권이라든지 뭐 유가가 어떻고 이런 경제가 어떻고 이런 거를 설명해 준다기보다, 그다음에 이, 이 이렇게 뭐 통장에서 종이 통장에서 스마트 뱅킹으로 넘어가고 이거를 다 뛰어넘어서 그 사람들에게는 핸드폰의 pay 자체가 하나의 계좌가 되고 거기에 돈이 입금이 되면은 거기에서 바로 쇼핑을 하게 되고 결제를 하게 되고 하는 그걸로 넘어가면 간다 그러면 우리나라 금융사는 우리나라 금융사? 카카오페이는 글로벌 일 위가 되지 않을까?
근데 왜 우리나라는 왜 글로벌로 못 나가는 거지? 그리고 자, 불법 자금이 어떻고 세탁이 어떻다 이런 게 쭉 있다 쳐. 근데 비트코인의 가장 베이스가 되는 기술이라는 게 블록체인이라는 건데, 내가 페이에서 물건을 사고 결제를 하려고 그러면 은행 계좌나 카드사의 정보를 대조를 해서 넘어간다는 거지. 이게 다 이렇게 다, 다 연결돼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굳이 통장을 만들어 통장을 개설해야 되냐 이거지. 그냥 pay 자체가 통장으로 만들어서 이 남아프리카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 핸드폰 자체가 은행이 되는 거고 계좌가 돼가지고 거기에서 바로 송금도 하고 입금도 페이로 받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 핸드폰을 잊어먹거나 내가 로그인을 못 해가지고 누가 해킹을 한다거나 이렇게 자금이 밖으로 돈다거나 잃어버릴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는 블록체인 기술로 한다 그러면 핸드폰이 바뀌거나 이런 뭐 매체가 바뀐다 하더라도 보험사나 카드사에서 썼던 나의 정보를 불러오면은 어떠한 단말기, 뭐 피씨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요즘에는 어떤 거에도 인터넷에 다 접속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금융이 왜 이렇게 자꾸 계좌를 만들고 뭐, 부- 뭐 계좌가 꼭 있어야 페이를 해야 되고 카드사에서 연결해서 카드사에서 나가야 되고, 나 이건 이건 좀 옛날 세대로 보인다 이거지. 그래서 남미나 아프리카나 내지는 뭐 동남아시아 쪽으로 이 우리나라 금융이 이제 진출을 한다 그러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이런 거를 다 벗어나서 그냥 바로 핸드폰에서 카카오페이로 돈을 받는 거지. 월급으로. 아니면 입금도 할 수 있잖아. 카카오페이 카드가 있으니까. 그 카드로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에서 입금도 해도 되고. 입금은 그렇다 치고 송금도 그래 받고. 그럼 거기에서 바로 블록체인 기술로 해가지고 결제도 하고 현금도 하고 뭐 부동산도 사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아, 이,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불법 자금이 생기는 거 아닐까라고 하지만 이게 더 현금이 없어지고 인터넷상에서 정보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불법, 불법 자금이라든지 자금 세탁이라든지 아니면 그 음성으로 남아있는 것, 뭐 대표적으로 무슨 뭐 뭐 마약을 산다거나 뭐 그런 음성적인 그런 자금들이 현금이 없어지고 비트코인 이런 걸로 다 바뀐다 그러면은 블록체인 기술에 내가 그 사람의 계좌 이력을 갖고 있, 는 거고 그 사람도 내 계좌 이력을 갖고 있는 거지. 내가 그 사람을 뭐 뭘 썼고 어디 썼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의 요거 레퍼런스가 되고 그 사람이 내 걸 보면서 나의 레퍼런스를 해주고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전 세계에서 현금이라는 게 없어지고 통합되는 핀테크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금융에서는 이게 왜 안 될까? 뭐 무슨 법이 있길래 왜 이, 이런 생각은 카카오페이도 했고 뭐 네이버페이도 했겠고 뭐 알리페이도 했을 거고 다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럼 왜 왜 안 될까? 이게 뭐가 뭐가 문제고 뭐가 규제에 걸려서 왜 왜 안 될까?